한국은 민족 최대의 명절 추석 연휴를 앞두고 있는데요. 미국에선 추석이 공휴일이 아니다 보니 한인사회 곳곳의 추석맞이 행사들이 지난 주말 앞당겨 치러졌습니다. 비록 한국에서 멀리 떨어져 있지만 의미 있게 추석을 보내려는 모습이었습니다. LA 남쪽 사우스베이 가디나 시청 레크리에이션 센터에서는 대규모 행사가 열렸습니다. 어르신 400여 명을 초청한 추석맞이 잔치, 준비된 도시락 400인분이 순식간에 동이 났습니다. 무대에서 열린 기념식에는 가디나시 관계자들과 사우스베이 주 하원의원들이 참석했고 이어 펼쳐진 다채로운 공연들이 할머니, 할아버지들의 흥을 돋우었습니다.
뭐 많이 많이 보고 싶죠. 가족들이, 한국에 있는 가족들이 많이 보고 싶어요.
많은 그런 있지만은 한데 모여서 이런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 있다는 게 정말 기쁜 일이죠.
뭐 오늘도 이렇게 잘 먹고 너무 고맙고 정말 우리가 아주 사는 게 너무 보람 있어. 너무 보람 있어.
사우스베이 한미노인회가 주최한 이날 행사 한켠에선 오는 11월 대선을 앞두고 한인 유권자 등록도 받았고 북핵 반대 서명도 진행됐습니다.
이국 땅에 와서도 그 명절을 지키기 위해서 항상 우리가 염두에 두고 또 우리가 이거를 계기로 해가지고 우리가 단합된 우리 그 지역사회에 단합된 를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가 이 행사를 치르는 거죠. 예.
교육원 야외 주차장에서는 민속놀이 한마당이 펼쳐졌습니다. 제기차기와 윷놀이, 굴렁쇠, 투호, 이름만 들어선 좀처럼 알기 힘든 민속놀이들이 아이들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올해는 바람떡 만들기 등 실내 체험 행사도 추가로 생겨났습니다. 직접 가지고 놀고 체험하면서 한국 문화를 자연스럽게 접할 수 있는 기회로 교육원이 11년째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놀이 체험을 통해서 우리 조상들이 어떤 놀이를 통해서 공동체 의식을 함양했고 자기의 정체성을 길렀는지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다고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비록 한국에서만큼은 아니지만 이번 주말 나름 추억과 정을 느끼게 하는 추석 명절의 모습은 이곳 LA 한인사회에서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